334 큐브 맞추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34 큐브 맞추기 전에 우리 큐브 관찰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얘 334는 가로 3, 세로 3, 3개, 세로 3개, 자, 높이가 4층으로 이루어진 큐브입니다. 얘는 223 큐브하고 332 큐브하고 약간 혼합된 형태로 되어 있는데, 자, 결론은 332와 223의 큐브 형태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론은 우리 책에 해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사이에는 우리 33이나 223 해법이 비슷하게 섞여 들어가 있다라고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말했을 때 우리가 332와 223을 알고 있는 친구들은 그 해법으로도 가능하다라는 거. 자, 오늘 여기에서는 물론 책에 있는 경우를 맞춰서 책에 있는 해법대로, 자, 경우를 찾아서 우리가 차례대로 스텝 밟아가면서 단계별로 맞추면 되지만, 중간중간에 332 해법을 이용해서 하는 걸로 설명을 해줄게요. 왜냐하면 우리는 332를 배웠기 때문에 332 해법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332 우리 친구들 한 친구들은 다 외웠겠죠? 자, 332 해법으로 하는 방법을 가지고 자, 오늘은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얘는 자, 첫 번째 줄과 마지막 줄, 네 번째 줄은 90도 회전. 자, 하나, 하나, 둘, 셋, 네 번 만에 돌아오죠. 네, 332와 같이 F와 F다, 앞쪽은 90도 돌려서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180도 회전. 자, R도 180도 회전, L도 180도 회전, B도 180도 회전. 자, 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그걸 생각하면서 얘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책에 나와 있듯이 얘는 6단계로 맞춰서 끊어서 우리 맞출 수 있습니다. 자, 332 해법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332를 생각을 하면서 할 거냐면, 여기 우리 책에 1단계 있죠? 두 번째 줄과 세 번째 줄 모서리 색 모으기는 뭐냐면 여기. 자, 이게 모서리죠? 여기 모서리. 그죠? 귀퉁이. 여기 귀퉁이.
여기 모서리입니다. 그리고 여기 중앙입니다. 여기도 중앙, 중앙. 자, 우리 1단계는 여기 모서리 첫 번째 줄, 아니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모서리 여기 맞춰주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여기는 우리 334에서는 얘가 모서리지만 우리 332를 생각했을 때, 자, 얘와 얘는 지금 우리 얘 맞출 때는 얘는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얘 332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332를 생각했을 때는 뭐예요? 기퉁이겠죠. 그럼 결론은 332 생각했을 때 여기 기퉁이 맞추기 해주면 되겠죠. 우리 친구들 332 맞추기, 기퉁이 맞추기 공식 있었잖아요. 그죠? 스텝 3번 있었잖아요. 3단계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기퉁이 맞추기 있죠? 그거 생각하면서 맞추면 됩니다. 자, 그걸로 생각해서 맞출 거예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모서리 맞추기 있죠? 4단계 중앙 말고 맞추기는 모서리 맞추기 3, 3, 2에 모서리 맞추기를 생각하면서 맞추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주면 되는데, 자, 그러면 우리 섞어 보도록 할게요. 아, 자, 그리고 한 가지. 자, 맞출 때, 자, 중앙 나중에 4단, 우리 2단계 할 때, 중앙, 여기 맞출 때 2단계 할 때 여기는 우리 색 배치 맞춰서. 자, 빨, 파, 주, 초 색 배치 맞춰서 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여기 모서리 있죠? 여기 안 맞춰집니다. 알겠나요? 자, 그러면 여기 중앙은 색 배치를 꼭 생각해서 맞춰준다. 자, 여기도 맞춰주는데, 자, 저는 선생님은 여기 빨파주초로 그냥 맞춰줄 거예요. 빨파주초로 해서 우리 생각하면서 그냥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를? 흰색을 윗면을 봤을 때. 자, 중앙 있죠? 중앙 얘를 보면서 얘 빨파주초로 맞춰주겠습니다. 자, 섞을게요. 자, 우리 관찰이 끝났으니 얘 특징도 우리는 알아보고 맞췄으니 섞어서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1단계 뭐였죠? 모서리. 자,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모서리 맞추기. 자, 그거는 우리 뭘로 맞출 수 있다? 거의 다 섞은다고 했는데 젖어버렸어. 자, 뭘로 생각한다? 3, 3, 2의 기퉁이로 생각해서 우리 해준다. 자, 우리 1단계 공식 보고 해도 상관은 없어요. 상관없는데, 자, 알고 있는 공식을 써봅시다. 자, 3, 3, 2가 어려운 친구들은, 잘 모르겠다는 친구들은 책의 경우를 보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렇지만 알고 있는 3, 3, 2로 할게요. 자, 위쪽 위쪽, 위쪽, 여기 두 번째 줄 여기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은 흰색을 놓을게요. 흰색으로 놓고 빨파주초를 맞춰볼게요. 자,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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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그러면은 파란색, 주황색이 와야죠. 자, 빨간색, 주황색이 와야 되는데 얘는 180도 회전 큐브라고 했죠. 여기 파란색이면서 여기 주황색이 있는 거. 자, 여기 뒤쪽에 오면 되겠죠. 빨강, 주황 여기 있죠. 빨강, 주황. 자, 뒤쪽에. 자, 2, 3 할 때 한번 설명해 준 적이 있을 거예요. 뒤쪽에 180도 회전 큐브니까 뒤쪽에 있는 얘가 이쪽 앞쪽으로 오면서, 자, 파란색 뒤쪽, 주황색 뒤쪽 이렇게 오면서 맞춰질 거예요. 색깔 맞으면서 얘 옆으로 넘겨서. 자, 그럼 얘는 뭐야? 주황색, 무슨 색이에요? 주황색, 초록색, 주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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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죠? 주초, 주초, 여기 있네요. 그러면 주황색이 뒤로 가야 하고 옆에가 초록색이고, 이렇게 가면은 뒤쪽에 주황색, 옆에 초록색. 자, 이렇게 돌려서 오면은 색 배치가 맞아지겠죠. 그럼 마지막, 여기 우연찮게 맞아졌어요. 그러면 여기는 위쪽 색 배치가 맞아진 겁니다. 자, 여기 밑에도 보니까 우연찮게 맞아졌어요. 자, 이렇게, 그쵸? 근데 우리는 항상 그렇게만 돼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이렇게 맞추다 보면 나중에 하나가 안 맞아질 때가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자, 이렇게 다 맞춰왔어요. 맞춰왔는데, 세 개는 이렇게 맞춰왔는데 하나가 이렇게 안 맞아질 때가 있어요. 자, 그럼 걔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기에 무슨 색이 와야 돼요? 초록, 초록, 빨강. 우리는 이거는 지금 분홍색인데 여기 빨간색으로 생각하면 돼요. 자, 초록, 분홍색. 그런데 같은 색으로 이렇게 바뀌진 않아요. 뒤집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 밑에 있는 우리 2번의 공식을 써주면 되는 거야. 2번의 공식은 써줄게요. 2번의 공식 써주는데 마지막 하나. 자, 이렇게 거꾸로. 자, 이렇게 뒤바뀌어져서 들어갈 거거든요. 이렇게 뒤바뀌어져서. 자, 그래서 자, 반대로. 자, 주황색이 정면에 오게끔, 초록색이 이쪽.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런 조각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 조각이 아닙니다. 자, 이 조각입니다. 이렇게 된 조각. 자, 그러면 얘가 여기로 올라갈 거예요. 자, 2번 쓰는 거야. R, D-W, R, D, W, R.
해주면 여기 색 배치가 맞아질 겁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얘 맞췄죠? 그죠? 근데 뒤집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래쪽 귀퉁이를 맞춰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연찮게 다 맞아졌죠? 자, 그럼 돌려서 맞춰주면 돼요. 그렇지만 얘가 다 안 맞아질 수가 있습니다. 두 개는 맞고 두 개는 안 맞춰주는 거. 자, 우리 3단계, 3, 3, 2, 3단계 그 공식 있잖아요. 3, 3, 2, 3단계 첫 번째, 두 번째 줄 귀퉁이 맞추기 공식. 그 공식 생각하면서 쓰면 돼요. 그게 뭐였죠? R, D 다시, R, D, R, D, D, B, D 다시, B. 이 공식 생각나나요? 생각나나요? 자, 두 개는 맞고 두 개는 안 맞을 때 두 개 바꿔주는 거. 그 공식. 그죠? 왼쪽에다 두고. 자, 그 공식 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쌍으로 한 면에 맞아진 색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그랬죠? 공식 한번 쓰면은 이렇게 나란히 맞아진 애가 생긴다 그랬죠? 얘를 어디다 둔다? 왼쪽. 왼쪽에다 두고, 자, 공식 쓰는 겁니다. R, D, R, D 해주면 어떻게 돼요? 자, 이렇게 상당히 맞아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 모서리 다 맞춰졌죠? 이 상태에서 자, 우리가 처음에 흰색을 위에 두고 빨파주초를 맞췄기 때문에 자, 이 상태로 중앙을 맞춰주면 돼요. 이 옆에 있는 모서리 색깔에 맞춰서. 그런데 내가 거꾸로 되게 우리 친구들 거꾸로 할 때도 있어요. 그냥 맞춰서. 그랬을 때는 자, 중앙을 잘 맞춰야 돼요. 빨간색을 윗면에 두고 빨파주초를 맞춰줘서 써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하려면 우리 생각이 좀 복잡해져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모서리 맞출 때 첫 번째 줄 1단계 할 때 빨파주초로 해서 우리가 맞춰주면 중앙 맞춰주면 좀 생각을 안 해도 되죠? 조금? 자, 빨파주초로 해서 맞춰줄게요. 자, 그래서 색깔이 맞았죠? 얘는 맞았으니까 여기 색깔, 여기 맞았어요. 여기 하나가 안 맞았어요. 여기 있는데. 그럼 어디 있어요? 밑에 있겠죠. 자, 우리 책에는 위아래 바꿔주는 게 있어요. <clears throat> 위아래. 자, 1번이죠. 1번이에요. 위아래 이렇게 오른쪽에 놓고 1번 써주면 돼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안 쓸게요. 왜냐하면 자, 그렇게 써주면 조금 더 공식이 길죠? 자, 3, 3, 2 해법을 우리 쓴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얘가 여기 있어요. 얘가 여기로 갈 거죠. 자, 우리 자, 3번의 공식을 써줘도 상관없어요. 3번의 공식이 아니구나. 4번의 공식이구나. 4번의 공식을 써줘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두고 두 개를 바꾸는 거죠. 이렇게 둬야 되겠구나. 이렇게. 4번의 공식을 쓰면 이렇게 둬야 되겠죠. 자, 얘 위쪽에 있는, 왼쪽에 위쪽에 있는 거하고 오른쪽 아래쪽에 두 개를 바꿔주겠다라는 거. 자, 이게 우리 4번의 공식을 써주는 거예요. 자, 굉장히 무척 길죠? 되게 복잡해 보이고. 자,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는 자, 얘와 얘를 같은 선상에 놓을 거예요. 이렇게 setup move를 시킬 거예요. 자, F를 한번 돌려서 setup move를 시켜줄 거예요. 그래서 두 개를 바꿔준 다음에 나중에 이렇게 돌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돌려주면 두 개 바꿔주는 거 우리 3, 3, 2에서 뭐 있었어요? 4단계. 자, 1번 위쪽에 공식 있었잖아요. 써주는 거예요. R, 2, R, U2, R, U2 써졌죠? 그러고 난 다음에 setup move 이렇게 돌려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 파란색이 맞아졌잖아요. 자, 결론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 위쪽에 자, 중앙 다 맞춰졌지. 자, 그러면 얘 맞춰졌으니까 자, 뒤집어서 여기 맞춰줄 거예요. 자, 우리 또 3, 3, 2, 3, 3, 2 여기 모서리 맞춰주는 거, 그쵸? 모서리 맞춰주는 거 이용해서 쓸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바꿔주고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바꿔주는 거 우리 3, 3, 2에 자, 밑에 두 번째 공식 있었죠? 그거 써주면 돼요. R, U, R, U, R, U, 2, R, U, 2, R, U, R, U 다시 R 해주면 두 개 바꿔주면서 중앙 색깔 맞았죠? 그러면 얘와 얘 두 개 바꿔주면 되겠죠. 2. 자, 이렇게 하면 우리 자, 2, 3단계, 1, 2단계가 맞춰졌죠? 1, 2단계 맞춰졌습니다. 자.